자, 오늘은 스프런키 웬다 버전 트로메이트 모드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 웬다 트로메이트. 약간 속도가 좀 빨라졌는데. 이번엔 레디. 잠깐만, 아까 조이콘 이상했는데 봐봐. 봐봐요. 터치해 봐봐요. 여기 흔들려요. 봐봐요. 흔들리죠? 클로커. 저 이거 처음 알았네요. 이렇게 흔들리는 걸. 그래서 얘도 웃음쟁이네. 근데 카메라 지켜보고 있네. 얘 동시에 해볼까? <clears throat> 웃어줘. 뭐야? 빠빠빠빠라빠라빠라빠. <clears throat> 까노. <clears throat> 자, 가노입니다. 뭐야? 거울이 갑자기 파란색과 빨간색이 오네. 왁스. 봐봐요. 뭐야? 폭탄 소리인데. 스카이. 붕. 뭐야, 꼬챙이 들고 있네. 뭐야, 꼬챙이 왜 들고 있네? 약간 시계 소리 같은데. 미쳤어. 옷을 좋아. 근데 이거 폴로도 여기 웬다 무슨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다. 입안에 뭐 눈알 있는데. 왜 똑같네. 사이먼. 깜짝이야. 너 어디 쳐다보고 있니? 터너. 여기 안 오는데. 컴퓨터. 나 왜 슈.
뭔 말이지? 웬다를 죽이라고? 자, 웬다. 근데 뭔가 이상해 보이는데? 땀 흘리는 거 보이는데? 얘 걱정하고 있네. 근데 여기 블랙도 있네? 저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 뭐야? 춤추고 있어? 핑키. 얘 그렇게 좋은데? 우와. 제빈 뭐야, 모양이 이상해졌어. <gasps> 오, 뭐지? 다음 블랙도 있네. 상처도 아무것도 없네. 뭐라는 거야? 일단 음악을 만들어야 되니까 속도를 조금 줄이고, 좀 크게 해드릴까요? 오늘 여기까지. 그럼 안녕.